라두엔티나. 나의 이름은 라두엔티나. 왜 내가 지금 얼굴을 가리고 방독면을 썼냐고? 왜냐? 나는 괴도 라두기 때문이다. 나는 전문 도둑이지. 뭐 내가 마법을, 아니, 마술을 잘 쓴다고 소문이 나 있긴 하는데, 저기 왜 천도식칼에 안 좋은 기억이 <clears throat> 아니겠고. 일단, 이거 나 본 것 같은데. 예고장은 미리 보낸다. 으쌰. 아마, 자, 행글라이더 끼고, 일단 이거 벗고. 아이고, 요새 너무 비가 많이 오네. 뭐. 가보실까? 예고장.
키드 예고장이 왔으니까
자고 계시겠지? 내 예고장은 보지도 않았네. 뭐야? 왜 나 방독 마스크 쓰고 있어? 키드, 키드 얼른 잡아라! 빨리, 빨리, 빨리. 아, 이럴 시간 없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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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그럼 안녕히.
뭐야, 저 싱거운 도둑놈. 보물도 못 훔치고 왔잖아.
제가 분명히 은혜 마술사라고 말씀드렸을 텐데요.
뭐야, 키드가 보지도 않은 사이에 보석을 훔쳐갔다!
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죠. 굿바이.